이 곡에 대해서는 하여튼 하나님이 똑같이 제, 저하고 같은 시간을 줬을 거 아니에요.
그렇, 그렇죠.
똑같은 시간을 준 거죠.
저 오늘
똑같은 시-, 시간을 준 건데 왜 저는 여유가 없이 가는데 왜 여유가 있어 보이냐.
얘는 제 악기는 저항력이 전체가 저항력이 있거든요.
이거 밸런싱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앞뒤로?
이거는 밸런싱 문제가 아니고 악기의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러면? 그래요.
네네네네. 이 전 주인이 주인이 몇 번 바뀌어서.
전, 전, 아니, 제가 이 초, 가장 초기 주인입니다.
아, 그래요?
예.
아, 그러면 우리 그럼 우리 회원님 스타일대로 딱 얘가 길이 들었네요.
제가 신품을 주고 산 겁니다. <laughs> 얘가 길들어진 거예요, 그러면?
네네네네. 네. 왜냐면 제가 부드럽게 작게 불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나 힘들게 불었어요.
예. 예.
그러니까 확 나갈까봐.
아, 그래요?
네네네네. 근데 어떤 음들은 괜찮은데 어떤 음들은 너무 확
예. 다시 그럼 바뀔 수 있을까요? 얘가?
모르겠어요. 그거는 저도 그런 부분들은 이게 보면은 저도 이거를 불렀을 때
예. 음.
그죠? 이렇게 편하게 쭉 내려갔다 올라갔다 <coughs> 물결 치듯이 이래야 되는데, 네.
아니, 그럼 지금 선생님이 이 악기를 처음 접하니까 그런 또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 있죠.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오히려 처음 접하니까 제가 제 악기 불듯이 불었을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딱 저항력을 제가 어떤 음에서 저항력이 있고 어떤 음에서 저항력이 없어서 확 나가서.
예. 그 지금 이제 그거는 그렇고 방금 이제 선생님 연주하는 거 보면서 제가 궁금한 점이 생겼어요.
네.
이 곡에 대해서는 하여튼 하나님이 똑같이 제, 저하고 같은 시간을 줬을 거 아니에요.
그렇, 그렇죠.
똑같은 시간을 준 거죠.
저 오늘
똑같은 시-, 시간을 준 건데 왜 저는 여유가 없이 가는데 왜 여유가 있어 보이냐, 이, 이거요. 그게. 똑같은 시간을 지금 연주, 연주하고 있는데 저는 굉장히 급하게 따라오고 있어요, 지금 이거를.
네.
선생님 보니까 굉장히 시간이 긴 것 같아. 똑같은 시간인데, 저 느낌에. 어, 저렇게 여유가 생길 수 있나?
음, 여유가, 여유가 있고 없고 그 차이 말씀하시는구나.
저, 저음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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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도 여유있게 들리고, 하여튼 커서는 똑같은 시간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지금.
음, 네. 네.
그런데 여유가 있어 보여.
이거는 음악은 시간차 예술이잖아요.
예. 예. 시간 예술.
시, 시간차의 예술이.
예. 시간차 예술.
시간차의, 어느 분이 그렇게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시간차의 예술이어서 음악은.
예. 예.
그래서, 어, 뭐 이게 지금 상대성 이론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 어, 한 공간에 있더라도 그 시간을, 어, 밀고 당길 수 있는 그런, 어, 한 오래 그 수련하다 보면은 그 시간 안에서 밀고 당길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긴대요.
예. 예. 음, 음, 음. 네. 예.
근데 사실은 우리 회원님이 어떤 질문이신지 알겠는데 그게 그냥 단순하게 그냥 뭐랄까 단순하게 이런 쪽으로 얘기하자면은 회원님보다 악기를 더 많이 불었고, 그 다음에 음표를 보는 것도 잘 알고, 박자 맞추는 것도 잘 알고, 그 다음에 뭐 앙부셔나 이런 것들 모든 것들이 다 잘 연습이 돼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라고 하는 건 너무 그거 너무 뻔한 얘기 아니에요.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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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근데 네네
근데 보니까 같은, 예를 들어서 팔 분음표든 사 분음표든 간에 같은 음이라도 약간의 길이를 다르게 조정하시는 것 같더라고.
네 조정하는 거죠. 예, 조정 조정을 하죠.
그렇죠?
조정을 하는데 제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코드 안에서 마디 안에서 그 아마 그거 그거 같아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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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서 여유가 생기는 보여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아, 이 정도의 시간대에서는 코드가 이렇게 변하고 저렇게 변하니까 이 안에서는 이렇게 해도 되겠구나라는 아마 그게 저도 은연중에 그런 것들이 생긴 것 같아요.
예. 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아까
네네.
이래 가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이래 가는 것도 있더라고, 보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엄청난 여유가 있어요.
아, 그 말씀이죠.
예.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악기를 불면서 저도 이거 사실은 오늘 회원님이 말씀하신 거 처음, 처음 듣는 곡이거든요.
아, 첨번곡이에요? 어.
처음 듣는 곡인데 그래도 코드 진행과 뭐 이 반주에서 나오는 드럼이나 뭐 기타나 피아노 소리들은 그 익숙하잖아요.
<laughs> 네. 음. 그렇죠.
그리고 이 사분의 사 박자의 리듬은 항상 익숙하잖아요. 근데 그 안에서 불면서 코드, 같은 코드 안에 있으면은 제가 불면서 새롭게 작곡해 나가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그렇구나.
왜냐면 없는 음도 막 불고, 어, 그 다음에 리듬도 바꾸잖아요, 제가.
그러니까요. 중간에. 그렇대요.
네, 그거는 확실하게 트레이닝이 돼야지만 된다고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이 영상을 보는 구독자들도 선생님 요, 요거는 샘플링해서 공부해도 될 것 같은데, 방금 연주 같은 경우에.
아, <laughs> 좀 더, 좀 더 잘 불었어야 돼.
<laughs> 아니, 저는 늘 다시 들을 거니까.
네네네.
예.
아주. 근데 오늘 어쨌든 제가 말씀드린 것들을 딱 잘 실행해줘서 어, 너무나 좋네요.
예. 네.
너무나 기쁘고, 앞으로 저는 더 많은 시간이 걸릴 거라 생각했는데 제 생각보다 <clears throat> 저한테도 목표가 있고 회원님도 목표가 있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다행입니다. 네, 예, 예.
<clears throat> 저는 항상 회원님들 레슨할 때, 아, 이 정도 계열 쓰면은 이 정도 할 수 있겠다는 목표를 항상 머릿속에 가지고 가는데, 어, 조금 더 빨리 목표를 시, 어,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어, 제가 단계 일 단계부터 한 십 단계까지 나누고 있거든요, 머릿속으로.
음, 예, 예, 예.
근데 지금 우리 회원님 지금 정도의 그 단계는